안녕하세요. 저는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. 남들이 보기엔 돈 많고 화목하고 겉모습은 그럴지 몰라요. 하지만
이제 3살인데 영어, 수학 지금부터라도 다 등록해놔. 내가 아는 언니네 괜찮은 선생님 있대요. 당장 전화해봐야겠다.
어릴 때부터 바이올린, 첼로, 영어, 중국어, 심지어 독일어까지 배워야 했습니다. 모두 제 의지와는 상관없는 부모님의 바람에서 비롯된 거였죠. 엄마, 나 준이 생일 파티 가도 돼? 친구들 다 모인다고 해서.
어차피 그 친구들은 나중에 너랑 볼 일도 없는 애들이야. 학원 시간 늦겠다. 얼른 준비하고 나와.
엄마는 잘 사는 집 아니라는 이유로 준이를 싫어했어요. 준이는 정말 착한 친구였는데도요. 오히려 저희 반 이숨이라고 까칠하고 이기적인 애가 있는데 아빠가 유명 성형외과 의사고 엄마가 대학 교수라면서 이런 애들이랑 친하게 지내야 한다고 했죠.
곧 수미 생일이지? 이거 명품 파우치인데 갖다 주면서 생일 파티도 가고 해. 알았지?
엄마는 제 학업이나 친구 관계를 다 간섭하셨어요. 친구도 항상 급을 나눠서 구분하시더라고요.
가난한 애랑은 놀지 마. 그런 애들은 인생에 도움이 안 돼.
심지어 절 가르치는 선생님들까지 하나하나 따지셨는데요. 수업 내용을 매일 확인받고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학교로 찾아가서 항의하기 일쑤였죠. 덕분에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은 점점 멀어져 갔고 저희 엄마 같은 애들이 달라붙기 시작했어요.
야, 쟤 짭신고 온 거 봤냐? 개 쪽팔림. 걔네 가족 반지하에 산다는데 존나 기생충임?
걔네들은 적당히 어울려주면 그만이었지만 문제는 저희 엄마였습니다. 저희 반에 이 범생이라는 애가 있었는데
범생이가 전교 1등이라면서요? 집이 가난해서 학원 다닐 돈도 없는 애라던데.
걔네 아빠가 글쎄 막노동한대요.
어머, 그래요? 우리같이 좀 사는 집안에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. 안타깝네요.
그게 요즘 말로 흙수저라고 하는 건가 봐요. 엄마는 저한테 범생이랑 같이 붙어 다니면서 얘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파악하라고 했죠. 하지만 전 공부가 아닌 범생이라는 애 자체를 좋아했었고 범생이와 같이 공부하면서도 제 성적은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.
이번 성적은 왜 저번보다 떨어진 거야? 범생이랑 같이 붙어 다니면서 도대체 뭘 배운 거니?
공부하기 싫어.
뭐?
공부하기 싫다고!
얘가 지금 큰일 날 소리를 하네? 잔말 말고 공부해. 알았어?
공부, 지겨운 공부. 그게 뭐길래 전 눈물이 났죠. 그때 범생이가 갑자기 떠올랐어요. 범생아, 우리 엄마가 너랑 친하게 지내래. 근데 난 엄마 때문이 아니라 그냥 너랑 친해지고 싶은데 난 너보다 공부 못하는 애랑 급이 안 되겠지?
무슨 소리야. 우린 이미 친구잖아.
정말?
나 반에서 10등 안에 못 드는데도?
난 친구는 등수로 평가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. 너도 내가 1등이라서 친구하고 싶은 거야?
아니, 난 그냥 너란 애가 좋아서 그래서 친구하고 싶은 건데.
나도 마찬가지야. 넌 잘 웃고 착한 애잖아. 그림도 잘 그리고.
어? 나 그림 그리는 거 어떻게 알았어?
같이 공부할 때 몰래 그리는 거 다 봤어. 엄청 잘 그리던데?
전 사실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엄마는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. 항상 의사나 변호사가 돼야 한다며 반대를 하셔서 몰래 그리곤 했는데 범생이는 그런 저를 알아보더라고요. 전 진정한 친구가 생긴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. 짧은 통화였지만 성인이 되면 제가 하고 싶은 걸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. 물론 엄마가 많이 반대하겠지만 이겨내보고 싶어요. 언젠가 엄마도 제 마음을 알아주시지 않을까요? 그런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